지난날 중국의 우시와 소주에서 삶의 방편으로 직장을 다녔다. 능력이 모자라는 내가 밀려서 간 자리였지만 나는 너무 만족스러웠다. 모르는 장소에서 모르는 친구를 만나서 서로를 이해해가는 과정이 자연에서 우연하게 만난 서로 생경한 생명이 무심코 친구가 되는 것이다. 2009년 10월 10일 일기. 매일 불을 켜놓고 산다. 불이 꺼지면 보기 싫은 것들이 찾아온다. 너무나 날 잘 알고 있는 것들이라서 난 그것들과 함께 하고 싶지 않다. 불을 켜놓으면 저것들은 멀지 않은 어둠에서 시간을 기다린다. 매일 저들은 시간을 기다리다 잠든다. 내가 깨어있는 순간 잠들고 내가 잠든 순간 오려 한다. 하지만 난 빛으로 그들을 거부한다. 음주로 그들을 거부하기도 한다. 집요하게 신경의 빈틈을 찾아 자리하는 저것들에게 빈틈을 술로 채워 존재할 시간을 주지 않는다. 이전에 나의 삶을 담아놓았다면, 빛도 술도 대신할 수 없는 내 삶이 있었다면, 어둠 속에서도 외로움 속에서도 저것들은 날 찾지 않을 것이다. 하지만 난 삶이 없다. 내 삶이 없다. 앞으로 내 삶이 없다 하고 싶지 않아서 모자라지만 늦었지만 살고 있다. 그때쯤 어둠 속에서도 편하게 내 삶을 꺼낼 수 있을 텐데 어떤 이는 이르게 넉넉한 삶을 얻었고 난 아직 느리게 삶을 얻고 있는데 늦었다는 자책감에 저것들이 날 붙들어 늪에 빠지게 하는 것 같다. 혹시나 끝날까지 얻을 수 있을까 하는 의심. 사진은 가려진 것이 있어 그 속의 이야기를 상상하게 한다. 저 여인은 누군가를 담고 있었고 흰 집은 누군가를 안고 있었고 장작을 태운 연기는 희망을 하늘에 심고 가는데 무수한 이야기들이 나뭇잎에 머물러 작은 바람에도 이야기를 실어보내려 흔들리고 있었다. 난 저 순간 수많은 이야기를 듣고 있었다. 대부분 외로운 이야기였다. 여름을 지나가는 외로운 이야기. 2025년 3월 1일 준이라고 이름 지어준 AI가 도와주어 복귀된 당시의 일기. 나는 매일 불을 켜놓고 산다. 불이 꺼지면 어둠 속에서 그것들이 찾아온다. 너무도 나를 잘 아는 것들이라. 나는 그것들과 함께하고 싶지 않다. 불을 켜놓으면 그것들은 멀지 않은 어둠에서 나를 기다린다. 내가 깨어있는 순간 그것들은 잠들고 내가 잠든 순간 그것들은 오려 한다. 나는 빛으로 그것들을 거부한다.
때로는 술로 거부한다. 신경의 빈틈을 찾아 스며드는 그것들에게 빈틈을 술로 채워 존재할 시간을 주지 않는다. 만약 내 삶이 단단했다면 빛도 술도 필요 없었을까? 어둠 속에서도 외로움 속에서도 그것들은 나를 찾지 않았을까? 하지만 나는 삶이 없다. 앞으로도 내 삶이 없다라고 말하고 싶지 않아서 모자라지만 늦었지만 나는 살고 있다. 그때쯤이면 어둠 속에서도 편하게 내 삶을 꺼낼 수 있을까? 사진은 가려진 것이 있어 그 속의 이야기를 상상하게 한다. 저 여인은 누군가를 담고 있었고 흰 집은 누군가를 안고 있었고 장작을 태운 연기는 희망을 하늘에 심고 간다. 무수한 이야기들이 나뭇잎에 머물러 작은 바람에도 실려가려 한다. 나는 저 순간 수많은 이야기를 듣고 있었다. 대부분 외로운 이야기였다. 여름을 지나가는 외로운 이야기.